네, 여기 킨텍스에 왔는데 다른 건 안 보고 그냥 포르쉐만 볼 거예요. 포르쉐. 이게 여섯 시에 있다가 브이아이피 행사가 있어서 그거를 참가하려고 온 건데, 이야, 이거 나오면 저런 거 페라리 이런 거 안 부럽겠는데? 오, 이거 진짜 멋있다.
Time. The new Porsche nine eleven.
루프가가 장난이 아닌데?
Timeless machine.
아니야? 그치, 컨셉 카지? 어, 얘는 aerodynamic을 신경을 많이 썼나봐요. 이런 거 근데 돌빵 안 생기나? 요런데? 나는 요번에 지티쓰리도 요런 식으로 휀다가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데 이게 오, 요게 지금 포르쉐 만들기에서 어벤츄리 그린이 사라지고 이 색깔이 새로 나왔어요. 요번에 바뀌었어요. 요번에 새로 나온 색깔이더라고요. 핑크색인데, 아, 이게 남자가 타기에 괜찮나? 이게 신형에 들어가는 색깔이죠. 요거는 국내에서 볼 수 없는 거. 이게 그 비틀 갖고 만든 거예요. 스피드스터 옛날에 구일일의 약간 시초죠. 오, 근데 차가 되게 작다. 나중에 풀 체인지하면 이 형태로 나오려나? 근데 이 인승이네요. 뒷자리가 없네. 이 인승이에요. 뒤에 자리가 없어. 얘는 이게 실제로 보면은 wrapping 같네. 카본 같은 게 아니고 시트지 같은 거 붙여놓은 느낌이에요. 요거는 르망 레이스 나가는 차. 시트지네? 도색이 아니고. 아, 이게 모형이구나. 진짜 차가 아니고 브레이크가 저희 패드랑 붙어있네. 요거는 오십 주년인데 여기 밑에가 그 하이 글로시 옵션이 들어가갖고 이뻐요. 이게 훨씬 더. 이게 원래는 여기가 무광 플라스틱인데 유광이 훨씬 이쁘다. 그지? 밑에 유광이 훨씬 이쁘지? 옵션을 넣었어야 되는데. 어, 타르가 이거 오십 주년.
배지도 있고 저기 앞에도 그 유광 옵션 들어가서 저 부분이 제 거는 여기가 여기가 플라스틱인데 요건 유광 도장돼 있어요. 아, 역시 타르가가 이쁘구만. 너무 이쁘다. 근데 다른 거보다 뒤에 그 유광 들어간 게 너무 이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된다네, 여섯 시에. 그럼 그때까지 뭐하지? 아, 에스엘 보고 싶은데. 지금 나가야 되는데 어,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볼 거고 벤츠 저거 하나만 보면 에스엘만 한번 보고 가려고요. 어, 에스엘. 오. 아, 네, 구일일의 경쟁차 에스엘인데 너희도 뭐해? 포르쉐 버리고 이거 살라. 어. 아, 근데 아, 근데 구일일보다는 별론 것 같은데?
실내가 있어.
어? 그러니까 실내, 실내는 이게 신형이니까.
실내가 있어.
아, 이쁘긴 한데 저런 거 좀 아쉽다. 디테일이 좀 장난감 같다. 네. 그지? 이런 게 이거 뚫지도 않고. 아, 뭔가 뭔가 이쁜 것 같은데 뭔가 막 날렵해 보이지가 않고 구일일에 너무 편애를 해서 그러나? 나 좀 아까 그 오십 주년 에디션 보다 와서 그런가?
어, 그런 그런 수도 있어.
아. <laughs> 개인적으로 구일일이 낫다. 밖에서 한 시간 있다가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하긴 한데. 같이 가는 줄 알았어. 진짜 파나보님하고 다 같이.
오. 지금 끝나서 사람이 없어요. 없고 그 포르쉐 쪽만 이렇게 가서 일로 가라고 했다가 절로 가라고 했다가 차 안 갖고 왔으니까 마셔야지. 밥 먹고 요, 요런 거 주네요. 요걸 어디다 쓰라고 규범이 형 하고 왔어.
하고 왔어?
어. 그래서 칩, 칩 하나 남았던데?
위에 가서 해야 돼, 우리.
뭐 위에 뭐 있댔는데? 여기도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퍼스널 컬러 진단이요. 우리 고객님 얼굴에 가장 잘 어울리는 패션 컬러 찾아드리는.
아, 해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아, 십 분이나 걸려요?
네네. 너무 오래 걸리고.
그래요? 대충 빠르게 안 되나?
Very warm welcome to the Porsche.
아, 여기 술을 계속 주네. <laughs> 이거 뭐해, 이거 뭐해 시원한데 얘는 뭔지 모르겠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배우 이다희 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엄청 먹고 있어요.
꼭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뽕을 뽑으려고.
네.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
에이.
이십오 번 어디에 계실까요?
아, 진짜? 진짜?
이십오 번. 네, 축하드립니다.
와, 뭐야?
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야?
네, 그래도 텀블러 받으신 게 어디잖아요.
이거 뭐야? 이따, 이따 보여줘, 이따.
올해 행운 코리아
형님. 오, 여기 써있네.
오, 오.
오.
정우성 디자이너님을 앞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야, 형 대단한데? 내가 이거 한 포르쉐 행사 열 번을 갔는데 한 번도 안 주더라고. 네, 보통 이니셜 새기는데 저는 타르가 있어요. 타르가. 요 타르가.
드리고 있어요.
한 군데다 그냥 하면 돼요?
상관없어요. 어디 한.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걸라고.
아예 안 됐다.
어? 이러면 어떻게 돼요?
제가 드리는 거예요.
이거 어디다 써요, 근데 이걸? 전 어떻게 돼요?
그냥 열, 이게 하나에 열 개거든요.
네.
여기 밑에 프론트에도 하나.
어? 이거 제니차다, 제니차. 제가 술 취해갖고 그냥 올인을 했는데 땄어요. 아, 네네네. 그럼 남들을 줬어요? 조명인가 봐요. 오, 너무 이쁘다, 유광. 형, 형이 최고네.
리모아 다음이야, 리모아 다음.
나 뭐에 저거 한, 한 병 마신 것 같은데, 나는? 네, 행사가 끝나고 커피숍을 잠깐 들렸다 가려고요. 와, 지금 취했어요, 저. 모에 한 병이랑 와인도 한 병 먹은 것 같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행사 가갖고 술을 이렇게 취한 건 처음인데요? 여기 다희.
이엘피라고 쓴 거 아니야?
다희라고 써있어. 다희. 이걸 드라마에서 탔다고요?
음, 드라마에서 타, 어,
장난감을?
아일랜드라는 드라마가 있어.
드라마에서 탄 색깔의 타이칸을 준 거야.
아. 근데 사, 사진 한 장 찍어주지. 찍어줄 만도 한데.